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삼십 년, 사십 년을 함께 살아온 우리 부부인데 왜 요즘 들어 더 서먹해지는 걸까? 실제로 통계를 보면 중년 부부 열 쌍 중 일곱 쌍이 이런 고민을 안고 계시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 문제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도 상담실에서 이런 말씀을 정말 많이 듣습니다. 선생님, 우리 부부는 이제 정말 끝인 것 같아요. 대화도 없고 서로 관심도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건 끝이 아니에요. 오히려 새로운 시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중년기 부부관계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라 충분히 개선 가능한 문제입니다. 많은 부부들이 이 시기를 오히려 더 깊은 사랑으로 발전시키는 계기로 만들고 계시거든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중년 부부가 겪는 갈등의 진짜 원인부터 실제로 효과가 있는 해결책, 그리고 부부가 다시 가까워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십오 년째 부부 상담을 해온 가족 상담 전문가 최은영입니다. 지금까지 삼천여 쌍의 부부와 함께 관계 회복의 기적을 경험했고, 특히 시니어 부부들의 관계 개선에 특화된 상담을 진행해왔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은 모두 실제 상담 현장에서 검증된 방법들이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중년 부부가 겪는 갈등의 실체를 정확히 파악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는 예전과 달라졌어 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이는 매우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육십 대에 접어들면서 부부관계에 변화가 생기는 가장 큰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생물학적 변화입니다. 남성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감소하고 여성은 에스트로겐 변화로 인해 감정적 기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호르몬 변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둘째, 생활 환경의 급격한 변화입니다. 자녀들이 독립하고 은퇴를 경험하면서 부부만의 시간이 갑자기 늘어나죠. 삼십 년 동안 아이들과 직장을 중심으로 살아온 부부가 갑자기 둘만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의사소통 패턴의 고착화입니다. 오랜 시간 함께 살면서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 라는 생각이 생기고 실제로는 서로의 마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우리 세대는 감정 표현에 서툰 분들이 많으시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변화가 관계의 종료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새로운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라고 봐야 해요. 실제로 제가 상담한 많은 부부들이 이 시기를 겪고 나서 이제야 진짜 부부가 된 것 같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실제 상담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김씨 부부는 결혼 삼십오 년 차로 삼 년 전 저희 상담실을 찾아오셨습니다. 남편분은 아내가 예전처럼 따뜻하지 않다고 하셨고, 아내분은 남편이 나에게 관심이 없다고 하셨어요. 자세히 들여다보니 남편분은 은퇴 후 집에 있는 시간이 늘었는데 아내분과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티비만 보고 계셨고 아내분은 그런 남편을 보며 내가 이렇게 투명인간이 된 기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두 분 모두 상대방을 사랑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만 표현 방법을 몰랐을 뿐이에요. 남편분은 아내가 바쁘게 살아왔으니 이제 편하게 쉬게 해주고 싶다는 마음에서 혼자 티비를 보고 계셨고, 아내분은 남편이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고 오해하고 계셨던 거죠. 상담 과정에서 두 분이 서로의 진심을 알게 되었을 때의 표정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남편분은 아, 내가 그렇게 보였구나라고 하시며 눈시울을 적시셨고, 아내분도 당신이 그런 마음이었다니라고 하시며 남편분의 손을 잡으셨어요. 지금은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작년에 근황을 여쭤봤는데 매주 산책을 함께하고 계시고 부부 여행도 다녀오셨다고 하더라고요. 남편분은 결혼 삼십오 년 만에 진짜 신혼여행을 다녀온 기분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중년 부부의 갈등은 대부분 오해에서 비롯됩니다. 서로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희망적인 거예요. 문제를 정확히 알고 해결 방법을 찾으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제가 이십오 년간 상담하면서 가장 효과적이었던 방법들을 단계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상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 부부도 변화의 시기에 있구나 라고 받아들이는 것이 첫 번째 단계예요. 이것은 포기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많은 부부들이 이 단계에서 자책하거나 상대방을 원망하는데 그런 감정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두 번째, 기존의 소통 방식을 점검해 보세요. 혹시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라는 생각으로 마음을 표현하지 않고 계시지는 않나요? 또는 상대방의 행동을 지적하는 방식으로 대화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효과적인 소통 방식은 나 전달법입니다. 당신이 이렇게 해서 나는 기분이 나쁘다가 아니라 나는 이럴 때 이런 기분이 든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당신은 나에게 관심이 없어 라고 말하는 대신 나는 당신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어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중년기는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시기입니다. 과거의 역할 분담이나 관계, 패턴에서 벗어나 새로운 모습의 부부가 되는 것이죠. 이때 중요한 것은 서로의 개성을 존중하면서도 함께할 수 있는 지점을 찾는 것입니다. 네 번째, 갑작스럽게 큰 변화를 시도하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매일 오 분씩 대화하기, 일주일에 한 번 함께 산책하기, 한 달에 한 번 데이트하기 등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성공이 쌓이면 큰 변화로 이어집니다. 다섯 번째, 혼자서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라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부 상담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오히려 관계를 더 발전시키고 싶어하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실제 상담 현장에서 효과가 검증된 것들이니까 부담 없이 시도해보세요. 아침 인사 바꾸기. 단순히 안녕히 주무셨어요? 가 아니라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보내세요 라고 말해보세요. 작은 차이 같지만 상대방에 대한 관심과 배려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사 표현하기. 하루에 한 번씩 상대방에게 감사한 점을 찾아 표현해보세요. 오늘 맛있는 음식 해줘서 고마워요. 오늘도 우리 집을 지켜줘서 고마워요. 등 평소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도 좋습니다. 스킨십 늘리기. 거창한 스킨십이 아니라 손잡기, 어깨 토닥이기, 포옹하기 등 자연스러운 신체 접촉을 늘려보세요. 스킨십은 옥시토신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서 애정과 유대감을 높여줍니다. 데이트 데이 정하기. 일주일에 한 번은 부부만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꼭 밖에 나가야 하는 건 아니에요. 집에서 함께 영화 보기, 음악 듣기, 차 마시며 대화하기도 좋습니다. 역할 바꾸기. 평소 고정된 역할을 가끔 바꿔보세요. 남편이 요리를 해본다거나 아내가 전자제품을 만져본다거나 하는 식으로요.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 함께 배우기. 새로운 취미나 기술을 함께 배워보세요. 요리 교실, 댄스 교실, 컴퓨터 교실 등 뭐든 좋습니다. 함께 배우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대화가 늘어나고 공통의 관심사가 생깁니다. 여행 계획하기. 큰 여행이 아니라 당일치기나 일박 이일 정도의 짧은 여행을 계획해 보세요. 새로운 환경에서 보내는 시간은 관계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추억 되돌아보기, 결혼 초기 사진을 함께 보거나 처음 만난 장소를 다시 방문해 보세요. 과거의 좋은 기억들이 현재의 관계를 더 소중하게 만들어줍니다. 미래 계획하기, 앞으로 십 년, 십 년 후에 어떤 모습으로 살고 싶은지 함께 이야기해 보세요. 공통의 목표와 비전이 있으면 현재의 어려움도 함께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 대화에서 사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소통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말 한마디의 힘이 얼마나 큰지 여러분도 잘 아시죠? 일반적으로 부부간 대화는 일상적인 것들로 시작되죠. 하지만 좀 더 의미 있는 대화를 원한다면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여보, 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어요? 특별한 일이 있었나요? 당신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요. 오늘은 뭔가 특별한 이야기 해볼까요? 요즘 우리 둘만의 시간이 많아졌는데 어떤 기분인가요? 갈등이 생겼을 때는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차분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당신은 항상 그래요. 나만 힘들게 하고 이렇게 말하기보단 나는 이런 상황에서 이런 기분이 들어요. 우리 이야기해 볼까요? 잘못된 사례 말씀드릴게요. 당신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 받아요. 올바른 표현은 우리 관계가 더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중년 부부에게는 칭찬과 격려가 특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색해서 못하는 경우가 많죠. 당신과 함께 살아온 시간이 참 소중해요. 당신이 있어서 내가 이렇게 살 수 있었어요. 나이가 들수록 당신이 더 멋있어 보여요. 우리 함께 늙어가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잘 듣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말할 때는 핸드폰이나 티비를 끄고 눈을 마주치며 들어주세요. 그런 기분이었구나. 나는 몰랐네. 더 자세히 말해줄 수 있어요? 당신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십오 년간 부부 상담을 해오면서 제가 시니어 부부들에게 가장 자주 드리는 조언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완벽한 관계는 없다는 것을 인정하세요. 많은 시니어 부부들이 우리는 왜 이렇게 문제가 많을까라고 생각하시는데 모든 부부는 나름의 어려움을 겪습니다. 중요한 것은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함께 해결해 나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 나이에 뭘 바꿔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나이는 변화의 장벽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 경험이 풍부한 만큼 더 지혜롭게 변화할 수 있어요. 실제로 육십 대, 칠십 대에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세 번째, 서로의 개성을 존중하세요. 오랜 시간 함께 살다 보면 상대방을 내 마음대로 바꾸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할 때 관계가 더 깊어집니다. 네 번째, 몸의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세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신체적 변화 때문에 위축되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몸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서로에 대한 사랑과 애정이 있다면 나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전문가의 도움을 활용하세요. 부부 상담, 갱년기 상담, 성상담 등 필요한 도움을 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전문가의 도움은 관계 개선을 위한 투자입니다. 마지막으로 희망을 가지세요. 제가 상담한 많은 부부들이 육십 대, 칠십 대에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이제야 진짜 부부가 된 것 같다. 제의 신혼기를 맞은 것 같다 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여러분의 관계도 충분히 회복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변화가 보이지 않더라도 꾸준히 노력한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부부관계는 마라톤과 같아서 빠른 결과보다는 꾸준한 노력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중년 부부의 갈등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충분히 해결 가능한 문제입니다. 중요한 것은 현실을 인정하고 소통 방식을 바꾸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것이에요. 매일 감사 표현하기, 일주일에 한 번 데이트하기, 한 달에 한 번 특별한 시간 만들기 등 구체적인 실천 방법들을 꾸준히 해보세요. 무엇보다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다름을 인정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완벽한 관계는 없지만 계속 노력하는 관계는 언제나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딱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오늘 저녁에 배우자에게 고마워요라고 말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한마디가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 부부를 위한 데이트 아이디어 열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로맨틱한 데이트부터 밖에서 즐기는 특별한 데이트까지 실제로 해보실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질문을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부부 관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